안녕하세요. 저는 친구가 한 명도 없거든요의 남희정 작가입니다. 오늘 제가 들려드릴 이야기는 우울한 날 연두색 펜을 샀다. 난 아주 오랫동안 노란색만 열렬히 사랑했다. 항상 노란색이 진짜 좋았다. 길을 가다가도 노란색이 보이면 고개가 절로 돌아갔다. 기분마저 좋아지고 행복해지기 시작했다. 마치 어린 왕자가 밀밭을 보면 여울을 떠올리며 좋아하듯 나 역시 노랑을 좋아했다. 길 가다 노란색 차가 보이기라도 하면 찰칵, 노란색 꽃이 보여도 찰칵 하고 요란스레 사진을 찍어내며 나의 팬심을 드러내곤 하였다. 그런 내가 이제 취향이 바뀌었으니 그건 연두색이다. 연두색을 좋아하게 된 건 우연히 걷기 대회에 참석해서 연두색 티셔츠를 받게 되면서부터인데 너무나 풋풋하고 사랑스럽기 그지없었다. 내가 제일 사랑하는 책에서 좋은 구절을 밑줄 칠 때 난 항상 노란색이었는데 이젠 미안, 연두색을 사용하기 시작했다. 노란색보다 약간은 톤 다운된 것이 우울해 보이기도 하고 무난해 보이기도 했다. 밝고 반짝거리며 튀던 노란색보다는 연두색은 좀 더 아픔을 품은 멍처럼 빛깔이 성숙해 보이고 품이 있어 보인다. 심지어 식탁도 노란색에 옷이며 가방이며 잠옷에 머리까지 금발로 했던 내가 이젠 노랑보다 연두색이 다가왔다. 사람은 항상 변해간다. 새로운 나와 만나고 새로운 취향과 만나니 좋다. 우울한 날 나는 연두색 펜을 샀다. 불도 들어오는 아주 상큼한 아이이다.